로하 여러분 안녕하세요. RocketPunch입니다. 저는 이 스마트폰을 아이폰만 두 대를 사용하는데 오늘은 제가 왜 이 백만 원이 넘는 아이폰을 두 개나 사용하는지, 그리고 왜 아이폰이 가성비 킹인지에 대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폰 기능을 빼고 단순 카메라만 따지더라도 이만한 카메라가 없습니다. 오늘은 아이폰의 수많은 장점 중에 이 카메라를 중점적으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평소에도 상업 영상이나 유튜브 영상을 촬영할 때 아이폰을 적재적소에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이번에는 아예 이 컨텐츠를 위해서 아이폰만 가지고 촬영을 한번 해봤어요. 이번에 이 로카 홍 감독님이랑 디장 장 감독님과 함께 아이폰만 가지고 여행을 다녀왔는데요. 촬영한 footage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. 우선 아이폰 카메라의 가장 큰 장점은 작고 가볍고 언제나 소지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겠죠. 사실 예전에는 항상 가지고 다녀서 좋은데 반해 일반 미러리스 카메라에 비해서는 퀄리티가 조금 아쉬웠는데, 최근 아이폰 십이 시리즈부터는 십 비트를 지원하면서 이러한 격차가 상당히 줄었습니다. 필믹프로 앱을 사용하면 미러리스 카메라에서 사용하는 십 비트 로그로 촬영을 할 수 있어서 일반적인 카메라로 촬영한 것보다 훨씬 풍부한 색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십 비트 컬러를 얻기 위해서는 미러리스군 중에서도 최소 이백만 원이 넘는 상당히 고가의 제품을 구매해야 되는데요. 이 렌즈 구매하는 것까지 생각을 하면 가격이 상당히 올라가죠. 하지만 이 아이폰에는 초광각, 광각, 망원 이렇게 세 개의 물리적인 렌즈를 지원을 하는데, 제가 쓰고 있는 십이 프로 맥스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개가 모두 정착이 되어 있고, 십이 미니 같은 경우에는 초광각과 광각 이렇게 두 개의 렌즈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초광각 렌즈 덕분에 아이폰은 액션캠 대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한데, 저처럼 에프피브이 드론을 날리는 사람들은 에프피브이에 장착해서 날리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. 사실 아이폰은 구입 시에 애플케어 플러스를 들여놓으면 일 년에 이 회의 파손까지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예측 못한 에프피브이 추락에 의해 파손이 되더라도 리퍼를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라 생각합니다. 전화 기능 자체를 빼고 카메라만 생각하더라도 십 비트 색감에 작고 가볍고 슈퍼 광각이 있으면서 파손되면 교환까지 받을 수 있는 카메라는 아이폰이 유일합니다.
다만 에프피브이에 얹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작은 모델이 좋기도 하고 촬영 중에 혹시나 전화가 오면 촬영이 중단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아이폰 십이 미니를 또 따로 구매해서 아예 똑딱이 서브캠 및 이 액션캠 대용으로도 사용 중입니다. 또 짐벌 촬영이 필요할 때도 부피가 작고 가벼운 짐벌을 써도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부담 없이 사용을 할 수 있고, 저 또한 상업 촬영에서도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굳이 짐벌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아이폰의 손떨방은 워낙 강력해서 handheld로 손에 들고 찍어도 정말 훌륭한 결과물을 보여줍니다. 또 다른 아이폰의 장점 하나는 카메라를 꾸며주는 다양한 앱들이 있다는 점인데요. 이번에 같이 촬영을 간 디장 장감독님이 최근 슈퍼 팔 밀리미터 카메라에 빠져서 직접 필름 촬영부터 인화까지도 다 하고 있는데, 저도 어, 한번 해볼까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아, 이게 옆에서 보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아쉬운 대로 이 아이폰을 이용해서 이렇게 레트로한 영상을 종종 촬영하고 있습니다. 물론 진짜 필름과 슈퍼 팔 밀리미터 카메라를 이용한 영상처럼 똑같이 나오는 건 당연히 불가능하겠지만 새로운 카메라를 구입하지 않고도 앱 하나만 깔면 비슷하게 흉내를 낼 수가 있는 거죠. 이렇게 촬영한 영상들은 아이폰과 맥북, 맥프로, 아이패드와 함께 사용한다면 에어드랍으로 무선 전송이 가능합니다. 메모리 카드 리더기를 깜빡해서 영상을 옮기지 못하는 일 같은 게 없는 거죠. 또한 아이폰끼리도 에어드랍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장에서도 촬영자들끼리 촬영본을 공유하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. 일반적인 똑딱이 카메라라면 촬영 후 리더기를 거쳐서 태블릿 또는 피씨로 전송을 한 다음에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편집 그리고 다시 업로드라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, 아이폰 같은 경우는 촬영 후에 아이폰 내에서 편집 후 바로 업로드가 가능한 이 한 번에 다 논스톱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이 과정의 단순화에서 오는 이점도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 최근 유행하는 이 세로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런 프로세스에 굉장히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. 제 인스타그램의 영상들은 이렇게 아이폰으로 촬영하고 아이폰 앱인 루마퓨전을 이용해서 오 분 이내에 간단한 보정을 하고 바로 업로드된 것들이 대부분입니다. 정리해보면 아이폰을 단순 카메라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작고 가벼우면서 언제나 지니고 있을 수 있고 방수가 가능하면서 십 비트 색감의 초광각단부터 망원단까지 모두 아우르는 렌즈를 가지고 있고, 또 앱을 통한 다양한 스타일의 사진 및 영상 촬영, 데스크탑이나 맥북으로 무선으로 전송하면서 자체적으로 편집까지 가능한, 거기다가 또 바로 업로드까지 되는 카메라가 백만 원 내외라면 뭐 저에게는 굉장히 저렴한 카메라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한 실수로 파손이 돼도 몇만 원 내면 교환까지 해주니 이 가성비적인 측면에서도 아주 가성비인 카메라인 거죠.
다만 이런 아이폰도 작은 센서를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 특성상 빛이 없는 저조도에 취약하고 심도 표현이 힘들다는 단점이 있는데, 사실 극저조도만 아니라면 일상적인 인스타그램 같은 이 에스엔에스 업로드용으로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, 아, 심도 표현 같은 경우에는 이번 아이폰 십삼에서 사진뿐만이 아니라 이 동영상에서도 가능하게 됐더라고요. 특히 이 시네마틱 모드가 생겨서 마치 진짜 이 카메라에서 포커스링 조정을 하는 것 같은 표현이 가능해져서 저도 이번에 아이폰 십삼이 출시되고 어, 바로는 힘들 것 같고 물량이나 가격이 좀 안정화가 되면 십삼 프로 맥스를 구입해서 이 시네마틱 모드를 활용한 영상들과 다양한 아이폰 카메라 활용법에 관한 영상들을 또 제작을 해볼 예정이니까요. 관심 있으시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로바.